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중이 교과서의 중이 영어 교과서 비상 김진환인가요? 자, 비상김의 일과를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제목은 일단 Stay tuned, 채널을 고정해라 이런 의미고요. For my story, 내 이야기를 위해서 채널을 고정해라. 자, rap it out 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게 랩이 랩으로 표현하다 이런 뜻인데 out은 좀 강조한 거고요. 그래서 rap out 하면은 랩으로 표현하다 라는 뜻인데, 그래서 중요한 점은 이 it이 대명사잖아요. 그러면 이 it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뒤쪽으로. 그래서 it이 뒤쪽으로 가면 안 된다. 왜냐하면 동사하고 전치사하고 이렇게 짝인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동사하고 그런 경우에는 이 동사하고 전치사가 하나의 의미를 만들고 있는 경우에는 여기 전 아, 대명사가 만약에 목적으로 왔을 때 꼭 이 사이에 들어가야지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알았죠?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안 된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 어, 예로 뭐 그것을 꺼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Turn 끄다가 off잖아요. 그렇죠? Turn off. 근데 얘를 여기다가 it을 써야지 음, turn it off 이렇게 써야지 turn off it 발음도 이상하죠. 음, 그래서 요 끝에 집어넣으면 안 된다. 그거 조심하시고. 자, 형광펜으로 친 거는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표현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open your mind 명령문이죠. 너의 마음을 열어라. 마인드를 열고 목적어죠. 어. Open your heart 너의 마음을 열어라. 마인드는 생각이란 뜻으로 사용된 것 같고 생각을 열고 너의 마음을 열어라. Look around 주위를 돌라, 돌아봐라. And 그리고 let's let's rap 여기 발음이 여기 두 개 들어가고 좀 어렵네요. 자, let's 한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음, 뭐뭐 하자라는 표현이고, 자, 그래서 여기에 동사 원형 쓴 거 좀 체크하시고 형광펜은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Hey, I'm 엠씨 Joy. 저는 엠씨 Joy라고 합니다. Do you want to write your own rap? 당신은 원하십니까? 주어, 동사, 그 다음에 to write가 목적어로 사용된 거죠. 이 부분이. 음.
그 다음에 your own rap은 또 작은 목적어로 사용된 거예요. write의 목적어, 작은 목적어. 그러면 write의 이 범위가 커져요. 이렇게 뭐 이만큼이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둘이 관계가 친하니까. 그래서 이 전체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너 자신만의 랩을 쓰는 것을 원하니? 이렇게 해석하고요. 그래서 중요한 점은 또 want는 to부정사를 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막 동명사, 목적어 자리는 사실 명사를 써, 명사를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writing 이론상은 가능한데 이 want가 개인 취향이 있어갖고 싫어해요. ing를. ing를 싫어하기 때문에 어, 얘는 쓸 수가 없고 to부정사를 꼭 쓰셔야 됩니다. 자, you can rap. 너는 랩을 할 수 있다. 어머, 이거 파란색이 아니네. About 뭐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해서도. 자, 명사에서 끝나야 되니까 수식어. Because 음, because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접주동 이렇게. 자, 그럼 because는 접속사고 그 다음에 얘랑 비교된 애가 하나 있죠. Because of, because of를 쓰면 얘는 전치사예요. 뜻은 똑같아요. 음. 근데 여기는 명사만 와야 돼. 그러니까 동사가 올 수가 없어요. 알았죠? 음. 그래서 because of는 쓰면 안 된다. 그래서 요거 시험 문제 가능하고요. Because everything 모든 것이 can be 될 수 있다. 이야기가 될 수 있다. 보고요. 랩을 위한 하면서 얘는 스토리를 꾸며주겠죠. 음, 랩을 위한 스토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것에 대해서도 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랩으로 표현할 수 있다. 어떤 것에 대해서든지 모든 것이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랩을 위해서 이렇게 직독직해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I get idea. 나는 아이디어를 얻는다. 목적어죠. 아이디어가 when. 자, 살짝 쉬었다가 자, 요거는 접속사예요. 얘도. 그래서 뭐뭐 할 때 뜻이 뭐 언제도 있고 뭐뭐 할 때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 할 때로 사용된 거예요. 역시 접속사고. 자, I'm on 돼 있는데 여기 어, 전명구가 나왔네요. 그쵸? 버스 전명구, 샤워 전명구, in my bed 침대에서 다 전명구. 만약에 비동사가 비동사 뒤쪽에 전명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어려운 거 아니고요. 그러면 이 비동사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있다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알았죠? 자, 그러면 음, 작은 주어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 내가 버스에 있을 때, 그리고 샤워할 때, 나의 침대에 있을 때 하면서 때때때가 여기서 끝났네. 그때 아이디어를 보통 얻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I write down, 쓴다. 내 생각을 쓰고요. My idea. 그리고 use them, 그것들을 사용한다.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영어에서는 지시대명사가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시대명사가 가리키는 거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my idea를 써야, 어, 사용해야 되니까 자, them을 써야 되겠죠. 얘는 복수잖아요. 그죠? 음. 그럼 뭐 it이냐, them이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음, 근데 it은 안 되겠죠? When 또 나왔네. 뭐뭐 할 때. 자, 뭐 할 때? 내가 쓸 때. 나의 랩을 쓸 때. 어떻다? 그것, 그 아이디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There are no rules. 어, there가 나오면 there, 음, 빨간색으로 할까요? 이거는 there. 그 다음에 뭐 is나 are가 둘 다 나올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뒤에 주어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하고 동사 위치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주어하고 동사 위치가 바뀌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고슴도치, 도치라고 그래요. 그래서 주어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주어가 뒤에 있으니까 이 주어 동사 수일치를 뒤에 있는 거랑 시키셔야 됩니다. 이게 단순지 복순지를 뒤를 봐야지 얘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해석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다? 음, rules가 주어고 그래서 are를 썼다. 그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규칙, rules는 규칙이에요. 규칙은 없다. no니까. For writing raps, 뭐에 대해서? 자, 전치사 다음에 명사 나와야 되는데 저 동사를 쓰고 싶어서 동명사가 나온 거예요. 근데 동명사를 쓰게 되면 또 목, 작은 목적어 또 나와요. 이렇게 뿅 하고 음. write 쓰다의 목적어죠. 랩을 쓴다. 근데 전치사가 있으니까 ing를 쓴 거죠. 자, 그러면 랩을 쓰는 것에 여기서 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야 돼요. 랩을 쓰는 것에 대한 규칙, 이 전체가 더 수식어가 되면서 rules를 꾸며주게 된 거죠. 자, 중요한 건 여기 ing를 써야 된다는 점 중요하다. 왜? 전치사 때문에 그렇다. 영향을 받아서. 그래서 뭐 랩을 쓰는데 규칙 같은 건 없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you can start today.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서 Fantastic Pets, 환상의 란 형용사고요. 환상의 하면서 pets 꾸며줬죠. 애완동물, 환상적인 애완동물, fantastic. Welcome to 하면은 동사인데요. 뭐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래서 뭐뭐에 오신 걸 생략하고 환영한다.
동사입니다. 여기서 to가 꼭 있어야 돼요. 음. 자, Fantastic Pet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Having a pet is great. 오, 요거 어, 중요하네. 왜 중요하냐면 이 일과의 중심 문법이 동명사예요. 그래서 having 얘가 왜 ing를 썼을까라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필요한 게 뭐예요? 주어가 동사 앞에, 여기 동사 앞에 주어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근데 have를 쓰면 가지다인데 걔는 동사잖아요. 근데 주어의 품사는 명사니까 동명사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가지다가 아니라 가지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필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having을 쓴 거죠. 어, 그리고 단수 취급합니다. 이렇게 동명사가 주어면 그래서 단수 취급하시고 그래서 is를 썼고요. 생 고양이가 아주 그냥 난리를 치는군요. 야옹야옹야옹. 자, 그리고 pet은 어, 알았어. 자, pet은 여기 작은 목적어예요. have. 이거 원래 동사잖아요. 그쵸? 그래서 작은 동사, 작은 목적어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음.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having을 여기까지 확장시켜야 돼요. 알았죠? 자, 애완동물을 갖는 것은 is great. Great는 뭐 애완동물을 갖는 것에 대한 설명을 한 거니까 보어가 되겠죠. Great, 좋은 일이다. Today, 오늘 I'm going to be going to 하면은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죠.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고요. 뭐뭐 할 것이다. I'm going to, 그래서 조동사랑 비슷한 느낌이니까 introduce까지 다 동사 처리하셔도 되고 소개할 것입니다. Introduce 소개하다. My pet hedgehog. 발음도 어렵네요. 자, 고슴도치입니다. 고슴도치, 고슴도치. 나의 애완동물인 고슴도치 목적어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얘는 동격이라고 그래요. 폴리인 하면서 아, 보통 어떻게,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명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컴마 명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동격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애가 앞에 있는 애를 어 깜짝이야. 얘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똑같긴 해요. 완전 똑같아요. 폴리인 나의 애완동물 고슴도치를 소개하겠습니다. When I first got Polly, 제가 폴리를 처음 얻었을 때, 음, 목적어 여기서 끝났네요. 그쵸? When은 여기서 끝나야 돼요. She was very scared. 그녀는 암컷인가 봐요. 자, 여기 be 피피가 나왔다. 그지? 음, 그럼 be 피피는 시험에 많이 나오죠. 수동태니까. 뭐뭐 하게 되다, 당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be 피피니까 수동태를 썼고요. 그죠? 어. 자, 그리고 scare가 원래 뜻이 뭐냐면 겁을 주다예요. 겁을 주다. 어, 이렇게 안 바꿔? 안 바뀌어? scare 겁주다 라는 뜻인데 지금 잘 보면 이 얘가 사실은 정확하게 보면 이렇게 주어 이게 보어예요. 그래서 이 주어를 주어가 겁을 주는 거냐, 겁을 먹은 거냐, 당한 거냐. 근데 지금 그 폴리가 고슴도치가 겁을 먹은 거니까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scaring 하고 ing를 쓰면 안 된다. 알았죠? 음. I couldn't hold her. 나는 그녀를 잡을 수도 없었어요. 잡을 수 없다. 그녀를. 자, 고슴도치를. Because 왜냐하면 왜냐하면 접속사, 그죠? 음. 접주동. Because of 쓰면 안 된다, 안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녀가 raised. 어, raise의 뜻이 또 중요하네요. 여기서는 raise. 왜 중요하냐면 rise는 오르다라는 뜻입니다. 자동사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어가 오른다 하고 끝나야 돼요. 완벽한 문장이에요. 근데 raise 하면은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 목적어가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래서 얘는 타동사입니다. 목적어가 있어도 된다. 자, 그래서 반드시 raise를 써야 된다. 뒤에 보면 목적어 있잖아요. Her spike. 가시란 뜻이거든요. 가시. 그녀의 가시를 올렸기 때문에 안을 수가 없다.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음. So, 그래서, 그래서 I place, 나는 놓았다. 놓다란 뜻이고요. 나의 티셔츠를 놓았다. 어디에? 그녀의 cage. Cage는 우리라는 뜻이에요. 자, 고슴도치의 우리 안에 티셔츠를 넣었다. 그리고 she got used to. 어, 이거 중요한 표현 나왔네요. 자, 이 표현 좀 중요하고 원래는 be동사를 많이 활용해요. 그래서 be used to 뒤에 명사를 꼭 쓰셔야 됩니다. 음. 아니면 동명사를 써도 괜찮고 어쨌거나 명사의 성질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be동사 대신에 get을 써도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get used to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뜻은 뭐뭐에 익숙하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자, 그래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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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는 거죠. Get used to. 근데 과거니까 got used to 이렇게 썼겠죠? 만약에 be동사 쓰면 어떻게 하겠어요? Was used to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죠? 음.
자, 중요하고요. 나의 냄새에 적응을 익숙하다, 적응하다. 나의 냄새에 smell 적응했다, 익숙해졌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고요. 또 있나? Finally, 마침내 I was able to. 원래 be 동사 다음에 be 동사 다음에 able to 그러면 can하고 똑같아요. 그죠? 뭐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was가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could로 바꿀 수는 있겠죠? could. 과거니까 나는 잡을 수 있었다. hold 그녀를, 고슴도치를 in my hands 손으로 수식어가 되겠고 now 지금 폴리는 is my best friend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다. 베프이고 always make 항상 만든다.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어머, 이거 이, 이 과의 중요한 문법이네. 그죠? 그러면 happy가 중요하겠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오형식에서 목적보어의 형태, make의 목적보어로 형용사가 나오는 걸 배웠었잖아요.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여기가 중요하다. Happily 쓰면 안 된다. 왜? 이 단어가 이 me를 설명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어다다 부사를 쓰면은 안 된다. 목적보다 주어 동사 관계가 한 번 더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를 행복하게 만든대요. 그래서 베푸다. 음. Handy tips 세 번째입니다. 본문 셋. 세 번째 handy 이거 유용한, 쓸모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쓸모 있는, 유용한, 쓸모 있는. 자, 이 단어 중요합니다. 외워두세요. 음, 팁은 이제 조언이라는 뜻이고요. advice 이 뜻이고. 자, 근데 handy가 이게 유용한, 쓸모 있는이니까 동의어로 useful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useful. 그러면 얘도 유용한, 유용한. 그래서 뜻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유용한 팁들, 조언들. Welcome back to 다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back이 이제 살짝 들어갔네요. Handy Tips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here do you normally sit? 너는 어디에 보통, normally는 보통이라는 뜻입니다. 보통. 보통이 지금 부사를 썼는데 왜 부사 썼어요? 얘가 보통 앉는다. sit을 꾸며준 거잖아요. 동사. 자, 그래서 얘는 부사를 쓴 거죠. 그죠? 음. 어디에 아, 보통 앉니? 자, in our movie theater. 이건 극장이죠. 어, 영화, 영화 극장. 음, 영화 극장. Theater 극장이에요. 그래서 극장에서 보통 어디 앉냐? Here is a tip. 여기에 조언이 있다. 주어 동사 위치도 바뀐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중요한 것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Normally 뜻도 중요하지만 어, 이제 위, 어, 누굴 꾸며주는지, 그래서 왜 부사 썼는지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here가 나오면 또 이게 도치라는 게 돼요 지금. 음, 그래서 here가 나오면 아까 there하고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뀝니다. 그래서 동사 주어가 바뀌어서 주어 동사 수일치를 이 뒤에 있는 애하고 시켜야 돼요. 그래서 단수냐 복수냐를 뒤쪽을 봐야 된다. 이거 단수죠? 그래서 is 쓴 거예요. 음, 그래서 is가 중요하다. 자, 그 다음 you will find it. 너는 알게 될 거야. 어, 발견하다가 아니라 쌤이 알게 되다로 해석했네. 그 이유가 뭐냐면 뒤쪽에 보면 it이 있고 그것이 easy and help, helpful. 여기 갑자기 형용사 두 개가 빡빡 튀어나왔어요. 그죠? 형용사 일, 형용사 이 이렇게 등장했는데 그 이유가 easy는 쉬운이고 helpful은 도움이 되는 이라는 뜻입니다. 도움이 되는 형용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럼 얘가 뭐냐면 지금 그것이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목적 보어. 오케이? 그것이 쉽고 도움이 되는 거니까. 근데 find도 얘도 find도 목적어 목적보어로 여기에 반드시 형용사를 쓰셔야 돼요. 그렇죠? 형용사. 자, 그래서 얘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 근데 it이 가리키는 것도 앞에 있는 팁이에요. 그 팁이 굉장히 쉽고 도움이 될 거다. 그걸 알게 될 거다. 그런 얘기고요. Step one, point your finger. 자, 가리키다. 여기선 가리키다란, 가리키다라는 뜻으로 사, 사용됐고요. 너의 손가락을 가리켜라. 어떤 것에. 수식어 far from, 뭐뭐로부터 멀리라는 표현입니다. 얘도 외워두시고요. Far from, 뭐뭐로부터 멀리. 당신으로부터 멀리 있는 어떤 것을 꾸며준 거예요. 그것에 손가락을 가리켜봐라. 그리고 step two, close one eye, 한쪽 눈을 닫아라. 그러니까 감아라. And open it. 그리고 그것을 다시 떠라, 열어라. 열어라니까 또 뜨란 얘기죠. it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one eye, 한쪽 눈. 한쪽 눈을 이제 감았다가 떠보라는 얘기고, repeat it, 이거 반복하다는 뜻입니다. 반복해라. 그것을. 이거는 앞 내용이에요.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것도 가능성 있겠는데 조심하시고, 이건 앞문장 내용입니다. 앞문장. 자, 감았다 떠라. 그 얘기입니다. 여기 알았죠? 감았다 떠라. it이 가리키는 건 조심하세요. 그 다음 with the other eye. 다른 쪽 눈으로 이렇게 됐네요. 다른 한쪽 눈으로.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이 the other가 중요합니다.
두 개밖에 없을 때는 반드시 one, the other를 쓰셔야 돼요. One, the other. 음, 두 개만 있을 때. 오케이? 음, 오케이. 이도 중요하고요. 이거 체크. 그 다음에 when does your finger move? 너의 눈이, 아, 손가락이 언제 움직이니? 그러니까 is it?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너의 손가락이 움직인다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거 조금 까다롭습니다. 이것도 나올 수 있어요. 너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게 언제니? When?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Is it when 음. you close your right eye? 음. 자, 그러면 너의 너가 감았을 때, 오른쪽 눈을 감았을 때 손가락이 움직이니? 이거예요. 조금 어렵습니다. 약간은 쉬운 듯 어려운 듯 해요. Then 그렇다면, 그러면 이란 뜻이고요. 부사예요. 일종의. You mainly, mainly는 주로라는 뜻입니다. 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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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로 부사죠. 그러면은 주로 use를 꾸며주겠다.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죠. 너는 주로 사용한다. 너의 오른쪽 눈을 사용한 것이다. 그러니까 아, 너의 음, 손가락을 계속 이제 앞쪽에 두는 거죠. 먼 물체를 딱 어, 가리키고 그랬다가 오, 왼쪽 눈 감았다 뜨고 오른쪽 감았다 뜨고 그랬는데 이제 손가락이 아, 어느 특정 눈을 감고 떴을 때 걔가 움직인다, 손가락이. 그러면 만약에 왼쪽 눈을 감았다 떴다. 근데 손가락이 아, 움직인다. 그럼 왼, 왼쪽 눈을 주, 주로 사용한다는 거고, 오른쪽 눈을 그렇게 했는데 손가락이 움직인다. 그러면 오른쪽 눈을 주로 사용한다는 얘기죠. 이해됐죠? 음. 아, 헷갈려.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한다. 뭘 의미하냐면, 자, 요건 앞문장이에요. 그래서 앞문장 받은 거니까 이런 것도 다음 문장이 들어갈 것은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앞문장을 가리킨 거고요. 요거 있잖아. 너의 오른쪽 눈을 주로 사용한다. 요거는 의미한다. 갑자기 주어 동사 또 나왔죠. 이렇게. 작은 주어 동사가 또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어, 보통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패턴이 나오면 음, 요 사이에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이 that은 이거 쫙 묶어서 목적어 처리하셔야 돼요. 이게 뭐 보통은 접속사 that이라고 합니다. 음. 여하튼 묶어서 이 that이 생략돼 있고, 그죠? 음. 아, 이제 목적어를 길게 쓰려고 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 목적어 처리를 해야 되겠죠. 빡 하고 숨겨져 있는 걸 찾는 거예요. 자, 이것은 의미한다. You should sit. 너는 앉아야만 한다. 어디에 앉아야만 한다? On the left side. 왼쪽에 앉아야만 한다라는 것을 어디에서? 극장에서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오른쪽 눈을 주로 사용하면 왼쪽에 앉으라는 얘기예요. 지금 left side. That way, 그런 식으로. 자, 이거로 또 낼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아무 이것도 앞문장식으로. 오케이? 음. 아, 이건 앞문장이라보다는 앞 내용이네요. 음, 앞 내용 어떤 거였어요? 어른 어, 어떤 수, 눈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앉는 거 있죠? 음. 자, 그런 식으로 you can enjoy, 즐길 수 있다. 뭐를? Full, 꽉 찬 view는 시야예요. 시야. 꽉 찬 시야. 그래서 꽉 찬 화면? 그 정도로 의역하면 좀 괜찮을 것 같고. 꽉 찬 화면을 즐길 수 있다. 뭐에? Of screen 여기까지. 명사에서 끝나야 되니까. 근데 하나의 단어로 취급하고요. Of는 화면에 꽉 찬 화, 어, 화면에 꽉 찬 시야를 즐길 수 있다. Better, 더 잘. 더 잘은 뭐 이제 앞에 enjoy를 꾸며줬겠죠. 음, 그래서 부사수식어. This information, information은 불가산 명사입니다. 불가산 명사. 음, 그래서 얘는 S 들어가면 무조건 털립니다. 그래서 불가산, 셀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S 들어가면 안 된다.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정보는 이 정보는 is also, 또한 helpful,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자, 이것도 보어죠. 왜냐하면 정보가 도움이 되니까. When, 언제? You choose, 너가 선택할 때. 근데 뭘 선택하는 거예요? 자리를 seat. 어디에서? 교실에서. Too는 또한 긍정문에 쓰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긍정문에 보통 쓰이는 거고요. 긍정문, 오케이. 음. 긍정문에 too를 쓰고 역시 교실에서 너가 자리를 고를 때, 뿅 선택할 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거 중요한 것 형광펜으로 다시 치고 수업 종료할게요. Mainly 여기 부사 쓴 이유 use로 꾸며줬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이니까 학교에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that이 생략됐다라는 점, 그리고 왼쪽에 꼭 앉아야 되고 that way는 앞 내용, 그 다음에 음, information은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s를 붙이면 안 된다. 그렇죠? 그리고 helpful은 보어니까 형용사를 써야 된다. 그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긍정문에서는 too를 쓴다. 그리고 부정문에서는 뭐 설명을 안 했지만 부정문에서는 뭘 쓴다? Either를 써요.
그래서 뭐뭐 또한 그렇지 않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이 또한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해요. 부정의 반대말. 또한 아니다 이런 식으로 either 뿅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아, 비상 중이의 비상김 음, 일과 내용을 다 해설을 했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